안녕하세요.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. 메가터치 상장 전에 간단히 핵심 체크해드릴게요. 메가터치는 무슨 회사일까요? 이차전지 및 반도체 검사용 장비 부품 전문기업으로 최대 주주는 반도체와 오엘이디 검사 장비 전문기업인 티에스이예요. 배터리 핀을 화성공정 장비사를 거쳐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, 에스케이온에 납품하고 있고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충전 방전 테스트 핀 부문에서 점유율 백 퍼센트로 독점 공급하고 있어요. 메가터치의 지난해 매출은 사백구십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팔십일억 원을 기록했어요. 메가터치 공모가는 사천팔백 원이고요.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구백구십칠억 원이에요. 기관 경쟁률은 칠백육십오 점 팔육 대 일이고 일반 경쟁률은 천이백육십이 대 일이에요. 유통물량 비율은 사십오 점 사일 퍼센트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사백오십이억 칠천육백만 원이에요. 기관 의무 확약 비율은 삼십오 점 팔일 퍼센트이고 상장일은 십일월 구일 목요일이에요. 조롱이는 균등 두 계좌 참여했어요. 네 개의 종목이 동시에 상장하지만 기관 수요 예측이 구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크게 늘어서 수익이 예상돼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